이렇게. 지금 초보템들 녹템 교환할 사람 구하고 있네. 이게 국룰이지. 옛날 생각난다. 서로 다른 직업 먹었을 때 템 교환하는 거 이거 진짜 재밌었는데. 버프 주네 이 사람. 감사. 감사. 하하. <laughs> 원래 이 게임 렙업 힘든가요? 왜 아직도 구렙인가요? 이 봐봐, 저런 마인드가 좀 잘못됐다니까요. 이 레벨업이 빠른 게 지금 우리나라에 너무 정착됐어. 예? 난 지금 삼 렙, 사 렙이어도 나는 재밌어요.
음, 너의 미래 큰 불행이 기다.
자, 이제 전지 갑니다.
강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그럼 먼저 대바가 되게.
검성, 소성, 소성 바로 갑니다.
앞으로 어떤 길을 가고 싶?
야스.
한번 결정하면 바꿀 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길드 만든다.
기대하겠습니다.
길드 이름 바람.
훌륭한 레기온이 되세요.
바람의 나라. 자, 신청하세요. 허, 미미짱? 길드 신청 어떻게 하냐고? 아니, 아이디 초대하기가 안 뜨네. 야, 육 렙, 오 렙, 쪼렙들, 야, 십 렙 찍고 십 렙 이상 가입 가능. 쪼렙들이 지금 길드 들어올라고 하네. 어차피 하루하고 런할지 안 할지 내가 어떻게 아노? 알트가르드 옛날 생각나네. 또 어디서 본 것 같다 이거. 아, 저기 꼭대기 올라가서 지름기 했던 거 생각나네. 어, 그래. 그렇지.
아, 힘들군요. 어비스 관문에서
어비스 진균을 처치하라. 야, 오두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근데 여러분 진짜 옛날에는 이런 경치를 볼 수 있는 게임이 없었어. 아이온 때. 이 공중에서 날아갔을 때 나 아마 고소공포증 느꼈을걸? 아, 저 그 옛날 생각난다. 진짜 위에서 이렇게 막 날아다니고 이런 게임이 진짜 소름 돋았다니까요. 아이온 나왔을 때. 어, 어! 제발! 제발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버텨! 으아! <laughs> <laughs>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배 아파. 아, 아까 치킨 너무 많이 먹었다. 아. 아. 레기온 초대. 알펜. 자, 그, 다, 그, 저희 길드 가입하신 분들, 방송 보고 가입하신 분들이죠? 열두 시간, 열두 시간 이상 미접시 추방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열심히 하십시오. 이거 오토 없으니까 열두 시간으로, 이거 모바일이었으면 자사 있었으면 한 시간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십사 시간. <laughs> 이십사 시간 해드립니다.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인정? 이십사 시간 인정 맞지? 이거 봐, 여러분. 이거 오토 아니에요? 나 이거 오토 같은데, 이거. 이거 혹시 오토 아니냐, 이거 솔직히? 이 줄 쓴 게 수상한데, 이거. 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차례대로만 하면 금방이죠. 아, 뭐 하나, 줄 서서 뭐 하나 보네. 아. 님들 뭐 하세요? 미션이요? 무슨 미션이죠? 아, 미션 줄 서는 거였어? 내가 오해했네. 무무 경작지 조사? 아, 아하, 크크. 난 그거 깼는데. 크크. <laughs> 이 집안인가 보다. 아이 퀘스트 맞지? 사람들이 지금 들어가서 몹 어그로 끌고 갔죠? 들어가가지고 여기 있네. 그래서 경쟁하나 보다. 아, 이건가 보네. 여기서 광클. 그러다가 몹 어그로 튀면은 자기가 그냥 좆된 거야. 퀘스트 못하는 거야. 아, 왜 나한테 봐? 아, 왜 나야, 씨발. 아, 왜 나야? 아, 제발. 딴 사람 때리세요, 제발. 아, 씨, 이거다. 아, 수상문서. 아. <laughs> 채널 옮겨.
아, 이 사람들 줄 서나 보다. 어, 뭐야! 아, 씨발, 겹쳐, 그냥. 몸팡도님 줄 서세요. 아, 아니, 이 채널을 왜 줄 서고 있지? 아, 눈치 보여. 아, 몸빵 시봉생. <laughs> 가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여기 눈치 보여서 안 되겠다. 나 이거 가야겠다. 잠깐만. 야, 이 채널, 잠깐만, 채널 이동해야겠다. 이 채널 가야겠다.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내가 뛰어! 아니, 뭐, 알피지에 뭐, 순서가 뭐 있노? 하는 게 되는 거지, 뭐. 안 그렇습니까? 그러면 피씨방 가든가. 응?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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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아니, 아, 아니, 이 채, 저 채널은 경쟁하고, 저 채널은 줄 서고. 여기 이 채널은 사람들한테 미안하니까 빨리 채널 옮겨야겠다. 아, 근데 레바마도 좀 쓰레기 같긴 했는데, 아니, 저거 언제 기다려? 저 기다리면 한 시간이야. 이게 좀 쓰레기 같긴 했거든요. 몸빵, 몸빵동 개매너 플레이 양아치입니다. 다들 조심하세요. 인생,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미안합니다, 여러분. 야, 이 새끼야. 인간 쓰레기 몸빵. 나 인간 쓰레기 됐다. 잠깐만, 스킬창. 절약, 절약이 없냐? 여러분, 미안합니다. 저희, 저희 사과 받아주시겠습니까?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이 새끼가 알고 지야. 한 분씩, 미안, 오 번. 한 분씩 인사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크크크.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개 염불 떨고 있네. 개삭하면 받아준다. 존나 무섭네, 이 사람들. 사람들 왜 이렇게 무섭냐? 어? 야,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이 사람도 또 말이 심하네. 전철 기다릴 때 새치기 하는 할머니 보면 아무 말 못하고 여기서 새치기 덜다. <laughs> 아니, 저, 갑자기 이야기가 왜 졸로 새노? 파티 하려면 저기 뭐야, 이 위로 올라가야 될 거예요. 이제 슬슬 파티할 때 올 겁니다. 아마 검, 검발, 검은 발기 발톱, 검은 발기 발톱. <laughs> 아, 검발이 검은, 검은 갈기 발톱이냐? 아니, 근데 나 이해 안 되네. 검은 갈기 발톱을 왜 검발이라 불러요? 검갈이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검갈발 하든지. 탱 구하는 사람 없나? 슬슬 이제 검발 파티 사냥 한번 해볼만 한데. 해보자. 네, 바로 오심, 오십시오. 꼴등 앙또. 아, 빠딱빠딱 좀 오지. 진짜 느리다 늦어 터졌어. 한 명, 두 명, 세 명. 하나 어디 갔노? 아니, 한 명 어디 갔지? 인호랑이 이 퍼센트 앙뚜. 꼬댕이 왜 안 보여? 아니, 앙뚜 이 사람 뭐 하는데? 앙뚜님 언제 오세요? 저 지금 가는 거군요? 아씨! 꼬댕은 어딨어? 반대로 갔다고? 아, 씨발! 둘 다 일 경고입니다. 자, 연습해봅니다. 입구, 입구모. 자, 연습해봅니다. 딱딱, 고고! 저 또 메이즈 잠 재워야지. 재우세요! 뭐 합니까, 이거? 힐, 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여기 왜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일단 어그로 먹어줘야 돼 내가. 지금 힐러 어그로 못 먹지. 힐 힐! 나 방패태세! 물약 씨발!
거리가 너무 멉니다.
<laughs> 저거 무무 보초 어디서 왔어? 자, 일로 갑니다 그럼. 인호랑이 임마 어디 갔노? 피 왜 이래? 저 올라올 줄 모르지? 아니면 아까 한번 올라왔지 않나? 다시 오, 다시 올라오세요. 뭐하노? 활강하라고! 아! 오, 왔네. 오, 버그였네. 오, 오케이. 자, 재우세요. 허!
대상 공격 대상 거리 대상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재우라고! 재우삼! 아니, 이거 마도성 뭐 하는데? 야, 뭐야, 사냥꾼, 씨발! 사냥꾼 일단 어그로 먹어주고. 저 계속 재워! 이거 잡고 사냥꾼. 방어 태세! 씨발, 좆된 것 같은데, 이거? 빡딜! 반값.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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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물약 먹고. 쉴드! 기절! 재워! 재워! 저거 재워! 재워! 이 살짝 뒤로 빼, 살짝 뒤로 빼, 뒤로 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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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뒤로 쭉 빼줘. 오케이. 고고! 야, 경험치 육천밖에 안 주는데요? 그치. 야, 십육 렙을 잡으려면 내가 봤을 때 십삼 렙은 돼야 돼. 이거 언제 잡노? 마도성 지금 만화 없다.
이 퍼센트 재우느라. 아, 나 모르 때렸다. 매즈 걸렸는데. 야야, 티티! 티티. 여러분, 너무 셉니다. 렙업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강해져서 봅시다, 여러분. 바디 탈퇴! 바디 탈퇴! 아버지도 보시냐고요? 아우, 예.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아, 더 키우고 싶고. 알피지 중독됐다. 아씨. 문 열어달라는 게 아니고 지금 캐틸 타고 있어, 캐틸. 보이죠, 보이죠? 두식이 뛰는 거. 나 날라다닌다니까. 두식이 또 시작한다, 시작한다, 두식이. 시작한다, 시작한다. 두식 타임. 난 도발만 하고 두식 타임. 두식 타임. 시작한다, 시작한다, 시작한다. <laughs> 두식 타임. 염탐 당하고 있는 거 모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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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구했다. 아, 좀 변신했으면은 몹 애드 안 나니까 자신있게 좀 갔다 오라고, 저 위로. 진짜 쫄아가지고 저 깨작깨작 하는 거 봐라. 죽방 개 때리고 싶네, 진짜. 저 무서워가지고, 아, 진짜, 씨발.
이거 켠왕이냐고? 무슨 켠왕입니까? 이제 자러 가야지. 나 십육 렙 찍고 자러 갈 거예요. 음, 졸리다 이제. 디코 하면서 하면 재밌다. 근데 이, 아, 아 몰라. 나 지금 너무 피곤하다. 빨리 이제 이런만 하고 그만해야겠다.
들키지 않게 조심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스웨론 대장님께서 직접 보...
반갑습니다. 일단 간단한 임무부터 드리죠.
아, 힘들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해가지고 내일 또 방송하든지 해야겠다.